내기의 소다팝. 안녕하세요, 없대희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제작을 하다 보면 미스릴이 굉장히 부족하단 말이죠. 저처럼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초템을 뭐 7강, 8강을 띄우겠다고, 혹은 뭐 방어구가 됐던 아니면 장신구가 됐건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2강, 5강, 그리고 7강 욕심내다 보면은 이게 결국에 미스릴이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부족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얻기 위해서는 물론 이게 이 보스들 혹은 이런 일반 이런 던전들 아직 오픈되진 않았지만 레벨이 안 돼서 뭐 아니면은 점령당 과수원 이런 저렙 구간에 가면은 여러분들 랜덤하게 얻을 수가 있는데, 확실하게 얻는 방법은 일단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스펙보다 낮은 데서 더 빨리 잡으면서 먹는 것도 맞고요. 그리고 그와 동시에 몬스터를 잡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 몬스터 도감에서 이 단계를 채울 수 있는 이 보석들을 받죠, 여러분들. 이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말했던 저렙 구간에서 몬스터를 더 빨리 잡고 많이 잡을 수 있는 곳을 찾아가서 해야 돼요. 그래서 동시에 이 정수와 그리고 미스릴을 얻어야 되는 건데, 자, 여러분들 요것과 관련해서 얻을 수 있는 방법, 얻을 수 있는 도감 알려드릴게요. 자, 보면은 점령당한 과수원에 네 번째 거에 미스릴 5개를 주죠. 근데 4단계이기 때문에 요거는 되게 비효율적이에요. 만약 이거를 여러분들이 얻고 싶다 보면은 이거를 마지막 순위로 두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서쪽 들판에 이 흉폭한 자이언트 보 4단계도 있죠. 그 다음에 회색곰도 있고요. 그리고 밭지기도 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만 해도 벌써 20개의 미스릴이 있죠. 하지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요거는 4단계이기 때문에 마지막 순위라는 거. 자, 여러분들이 용의 계곡에서 다섯 번째 몬스터 또노리오크 청명을 보면 1단계에 미스릴 3개가 있죠. 정수 10개만 주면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그 다음은 메린의 샘에서 오그전투술사 1단계 총 6개. 그 다음에 하얀 임프 9개. 그리고 임프 12개. 그 다음에 갈라진 벌판에서 녹색꼬리 거대전갈 미스릴 3개 총 15개. 그리고 잿빛 밀밭 나비뿔 돌마뱀 18개, 21개, 24개. 그 다음에 흙바람 언덕에서 흙바람 용병단 궁수 27개, 30개, 33개, 36개. 이렇게 총 36개랑 아까 제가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후순위 이런 밭지기 애들 있죠? 아까 20개가 있었죠? 이렇게 총 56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대량이죠. 근데 요거를 여러분들이, 저도 지금 이 희귀 장비 제작하기 위해서 막혀가지고, 아, 내가 왜 액세서리 2강이랑 방어구 5강이랑 무기 7강 8강에 목숨 걸어가지고 무과금인데 말이야. 아, 모쪼록 여러분들 꼭 희귀장비 제작해서 즐거운 스포트라이트, 즐거운 starlight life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댓구알, 좋댓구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사냥하다 보면은 MP가 많이 부족더라시죠? 그래서 그만큼 스킬도 못 쓰고요. 그래서 MP 출처에 대해서 또 제가 알고 있는 정보를 공유할까 합니다. 일단 첫 번째는 너무나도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음식 있죠? MP 자연 회복량 플러스 5 음식 있고, 장비에서는 여러분들 요거 망토, 고급 망토 있죠? MP 자연 회복량 1 요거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사전 예약으로 받는 유니크 견장 요거 있죠? MP 자연 회복량. 그리고 세공으로도 얻어갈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사전 예약 보상을 못 받았을 때 혹은 강화해서 터졌다면은 상점에서 장비에서 요렇게 돈을 주고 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80만원, 내 금 같은 80만원. 그리고 견습기사의 사슬팔찌 요것도 제작 가능한 거죠. MP 자연 회복량 1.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식 2, 망토 1, 그리고 견장 2, 그 다음에 팔찌 1 해서 총 6을 챙겨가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몬스터 도감에서 갈라진 벌판, 써노그 여기서도 1을 챙겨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회색고원, 암흑자 기사는 야영지 여기서도 회복량 1을 추가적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주로 좋은 옵션들은 다 필드 보스한테 붙어요. 몬스터 도감에서. 그래서 몬스터 도감에서 여러분들 챙겨줘야 되는 거는 MP 회복량이랑 명중, 요런 명중, 공격력, 치댐, 쓰댐, 보댐 이런 것들 챙겨주면 됩니다.